예, 안녕하십니까. 턴오프율TV입니다. 턴오프율TV 하면은 세미나도 매년 <clears throat> 한두 차례 이상은, 뭐 많이 할 때는 4번 이렇게까지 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게 한 15차 세미나가 마지막이지 않았나. 예전에 이제 뭐 안티캠트레일이라는 분들하고도 잠깐 소규모 모임을 한 3년 전인가 4년 전에 가지면서 그때 당시 이제 매그네틱 펄스라는 거를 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글쎄요, 이번에도 요런 것들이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는 않을까라고 하면서 야외 충분히 거리두기가 가능한 곳에서 조그만 또 모임을 가져보려는 이제 움직임이 있는데, 참 안타깝게도 턴오프율TV가 한 지 8년인데 여태까지 어떠한 그 소통이 없어갖고 좀 새로 이제 알게 되신 분들은 좀 그런 게 참여가 어렵고 하는 부분에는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하더라도 또 정부의 지침이 있고 또 방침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기존 멤버만 또 모이게 되는 그런 상황들. 요 글은 이제 사람들은 존재하지도 않는 것으로 인해 패닉 상태에 빠지기도 한다라고 쓴 글은 2020년 뭐 8월 31일 날 썼지만서도 뭐 이전에 앞서 갖고 각자 도생이라는 영상을 좀 1월 1일 날 2020년 1월 1일 날도 이제 올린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저는 이제 좀 참 메디컬 쪽에서 이상한 일들이 좀 보였어요. 자꾸 이제 뭐 구충제에 대한 그런 좀 설레발 떠는 것들이 너무 강해서, 뭐 또 최근에 와서는 뭐 다른 종류의 이제 뭐 구충제들이 아주 그냥 뭐 솔직히 말하면 오늘도 좀 나름 이제 교수님들 좀 잘 나가는 교수님이라 그럴까요? 뭐 하버드도 나왔고 뭐 교수 생활도 하고 뭐 그분들하고 대화를 해도 물론 이제 많은 부분을 알아요. 근데 이제 또 모든 것을 같이 의견을 일치할 수가 없는데, 뭐 이버맥틴이라든가 하이드로클로로킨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있겠죠. 뭐 일명 이제 구충제라는 것들. 근데 이제 구충제에 대해서 좀 깊이 파들어가 보면은 결국에는 일종의 이게 면역 억제제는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참 안타까운 부분이 아닌가 하면서 이렇게 그 사이드 이펙트 부작용적인 적힌 내용을 보면 그런 얘기도 나오죠. 범혈구 감소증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 백혈구라든가 이제 적혈구라든가 뭐 혈소판이라든가 이것들이 감소가 됐을 때 면역하고 이제 연관관계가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 그 사실 제가 여기 어떤 분이 이제 오토바이라든가 뭐 차라든가 이런 라이더들이 들릴 수 있는 그런 구간에 광주 쪽에 뭐 무등산이었나 뭐 하여튼 뭐 그쪽에다 이제 카페를 여셔갖고 오늘 또 축하 겸 좀 매출 좀 올려드리려고 뭐 여러 가지 청을 직접 만들었다고 하셔갖고 좀 구매를 해서 이렇게 했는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이제 그 아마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제 카페라든가 뭐 음식점이라든가 새로 여시는 분들은 정부 뭐 지침이든 뭐 이런 것으로 인해서 뭔가 의료적인 그런 부분을 충족해야지만 뭐 열 수가 있다 뭐 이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지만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다 충족하다 보면은 조금 이렇게 여러 뭐 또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혈전 같은 데는 이제 뭐 송침류가 워낙 좋다고 이제 알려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가지고 조금 이제 안내를 드렸는데 엄청난 이제 분노를 하는 분이 계셔서 제가 오지랖 넓다는 소리를 많이 들으면서 순간적으로 아, 이게 참 그렇구나. 제가 여러분한테도 예전에 예를 많이 드렸죠. 덫에 물린 어떤 동물이 있으면 이거를 구해주려고 그러는데 그 사람의 의도를 모를 거 아닙니까? 나를 해친다고 생각을 하니까 자꾸 더 탈출하려고 막 하다가 발버둥 치다가 뭐 다리가 잘린다던가 아니면 오히려 도와주려는 사람을 물어버릴 수가 있죠. 근데 실제로 그 사람이 도와주는 척하고 뭐 잡아먹을 수도 있고 모르는 거니까요. 또 동물의 세계하고 인간의 세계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인간사도 좀 그런 것이 아닌가. 어떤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했는데 아, 이 새끼가 내 몸을 해치려고 이런 얘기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그런 이제 하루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모임을 이제 살짝 어떤 방역 준칙을 전부 지키면서 이렇게 좀 갖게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어떤 위반이다. 저는 이제 뭐 예전부터 뭐 여러분들한테 많이 말씀드린 DGGX 뭐 다 음모론이라고 하겠지만서도 근데 참 저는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얘기할 때마다 야, 얘네들이 미국 애들이 영화 헐리우드는 이제 약간 이제 마술사 지팡이라는 뜻이 좀 있어요. 근데 뭐 마술사 지팡이로 뭐를 하겠냐 이거죠. 사람의 눈을 속일 수 있는 짓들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헐리우드에서 만든 영화들 중에 아무래도 뭐 음모론 끝판왕을 달리는 게 저는 그 더 도메스틱이라는 영화에서 처음에 시작할 때 이제 뭐 하늘에서 비행기에서 검은 연기가 그냥 막 이제 뭐 쏟아지면서 이제 느닷없이 아이들이 코피를 쏟는 장면이 이제 나오면서 뭐라고 번역이 뜨냐면 이렇게 인류가 그 많이 사망한 사건을 딱 얘기를 하죠. 근데 이 장면에서 느낄 수 있는 게 저 검은 chemtrail이라는 게 산화그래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색깔들이나 이런 걸 봤을 때. 그리고 아이들이 이제 코피를 쏟는 거는 야, 이거 PCR 테스트하고 또 이게 뭐 연관되는 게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참 많이 미래를 내다본 것은 아닌가. 제가 도메스틱이라는 영화는 여러 해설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좀 지금 현재 와서는 일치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나와버리니까 기존에는 그냥 흘려듣고 심지어는 이제 욕을 하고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죽어 나가 자빠지는 인간들이 주변에서 막 생기니까 이제 긴장을 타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야, 턴오프 your TV. 근데 이제 또 어떤 분이 또 통화를 하면서 알게 된 내용이지만 이게 전부 이게 이 평평지구를 몰라서 다 둥근지구에 갇혀서 매트릭스에 갇혀서 이런 부분도 속는 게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모임은 솔직히 뭐 매그네틱 펄스라는 그 기계에 대해서 말할 거지만 한번 또 저의 또 세미나를 이제 과학 선생님께서 이제 매그네틱 펄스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솔직히 이제 뭐 쉬는 날을 이제 위주로 해갖고 잡았다고 하지만서도 또 여건상 또 이게 거리가 만만치 않은 분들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있고, 여기에 더해서 참 제가 드리고 싶은, 오늘도 이제 솔직히 그 디파이 타임 플랫폼이 거의 완성 단계에 와 있어서 사실 아까 전에 그 지방 광주니 어디니 다 돌아다니면서 궁금한 점들 막 춘천도 막 왔다 갔다 하고 뭐 전국을 지금 돌아다니는데 차가 또 지바겐이다 보니까 기름값이 이게 뭐 상상을 초월하죠. 뭐 하루에 30만 원까지 넣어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의 어떤 위험을 대비할 수 있다 그러면 좋은 것은 아닌가라는 저 나름대로의 또 생각이 들어서 누군가는 뭔가를 보게 돼 있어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속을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는 보고 그 소수의 사람이지만 본 사람들이 잠들어 있는 뭐 대다수의 사람들, 뭐 90%가 넘겠죠. 90%가 넘는 사람을 이제 깨우다 보면 또 문제가 되는 부분이 나와요. 뭐냐? 야, 이거 뭐 사회 불안감을 조성하려고 이지랄을 한다 뭐부터 해갖고 무슨 불순자다. 근데 이래서 저는 좀 이렇게 어떤 문학적으로라던가 이런 좀 소양이 있는 사람들이 좀 살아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죠. 하다못해 조지 오웰이 벌써 1984라는 책을 쓴 지가 그렇게 오래됐는데 이 사람이 정말 천재라서 썼냐? 그건 아니라고 보고 어떤 엘리트라는 집단에서 뭔가 얘기를 듣고 소설을 썼겠죠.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뭐 이제 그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고 해서 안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책을 접하면서 아, 이게 그 빅브라더 시스템이라는 것이 찾아오겠구나. 야, 단일 정부, 뭐 단일 화폐. 근데 최근에 들어서 이제 저의 의견과 이제 반대되는, 제가 초창기에는 아, 이거 단일 화폐를 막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왜 지금은 또 이렇게 얘기하냐 그러는데, 어떤 특정 뭐 질병의 창고를 통해서 뭐 종이돈을 만졌을 때 병이 없는다라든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그런 제한과 제재를 가할 때 과연 현존하는 그런 화폐 시스템이 성공할 수 있을까? 더 유지될 수 있을까? 이런 걱정도 하는 거죠. 예, 그런 모든 거는 본인의 자유의지고, 오늘 또 이제 아주 절실한 크리스찬 분을 만났는데 깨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얘기한 거에 동감을 한다라는 거죠. 신이라는 거는 육신이 우리랑 똑같을 수가 없잖아요. 육신이, 예? 그 영의 세계를 우리가 완전히 동격식으로 해갖고, 물론 이제 사람의 육신이 사라지고 그 사람들 믿음대로 그 영혼이 어디로 간다, 이거는 영혼의 세계에서 이제 벌어지는 일이고, 현재 내 육신이 심장이 뛰고 땀을 흘리고 어떤 사랑을 느끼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으려면 육신이 있어야죠. 이거를 지키는 게 최고의 지금 목표가 된 시점이 왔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하여튼 자유의지가 제일 중요하다. 이 자유의지를 꺾으려는 게 바로 뉴월드 오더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영상을 찍으려면 뭐 수도 없이 찍어서 올릴 수 있는데 이게 좀 여러 가지 제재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아침에는 솔직히 홍대에서 교수님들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이제 뭐 하버드 대학교 교수도 역임을 했고 한 4개 국어인가 5개 국어인가 또 하시더라고요. 중국어를 그렇게 잘하시대. 근데 한국말도 잘하고요. 그래서 이분하고 얘기를 했더니만 자기가 이제 그 소원이 이런 broadcasting 해갖고 사람들한테 진실을 알리고 싶은데 이 진실에는 항상 뭐라 그럴까요? 강력한 힘이 끼죠. 거짓 언론사들이 왜 존재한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존재할까요? 거짓이라는 말이 앞에 단어가 붙는데, 지금은 심지어는 개인의 SNS마저도 이런 제재가 들어간다라는 걸 봤을 때는 무언가가 필요한 거예요. 무언가가. 이 사람들이 한국에서 지위 높은 사람들 생명, 뭐 백호주의라고 하는데 뭐 일명 쿠클루스 클랜이죠. 백인 우월주의 이런 사람들이 과연 동양인들의 건강과 미래와 이런 것들을 찬란한 문명을 위해서 신경을 써줄까? 그렇다고 저는 백인들이 나쁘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사람 일부 중에 잘못된 뭐 이런 교육이라든가 그 사람들이 믿는 그런 신앙심이라든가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와는 다른 그런 사상과 이런 생각을 갖고 있겠죠. 이런 사람들이 어떤 하나의 거대한 그 힘을 이용을 할 때는 좀 볼 필요도 있지 않나? 오늘도 참 뭐 여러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저는 솔직히 아무래도 더 많은 사람들한테 들려주고 싶은데 이 지금 이걸 가지고 또 트집 잡아갖고 유튜브가 날아갈 수 있으니까 예, 그래도 그 볼륨 지금 8 같은 경우는 경고가 아직 없어요. 그래서 올릴 수가 있는데 예, 볼륨 5 같은 경우는 지금 경고를 지금 너무 많이 먹는 바람에 이게 또 계정이 또 삭제될 수 있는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만 애둘러서 얘기해도 여러분들이 알아들었을 거라 생각을 하면서 그 참 마음이 따뜻한 것 같아요. 지금 우리 톡방에 오픈 톡방에 들어오신 분들이 아, 나는 참석을 못하지만 예, 참석하시는 분들이 아주 제대로 좀 잘 진행할 수 있게끔 후원조로 일단 참석은 못하는 대신에 참가비를 내겠다 해갖고 뭐 2만원이지만서도 너무 감사하죠. 이런 돈들이 쌓여서 참 이렇게 더 이게 힘을 낼 수가 있는 건데, 그 여기에는 이제 뭐 여러 회사 대표님들이 오시는데 어떻게 하면은 사람들이 좀 이렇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하는데, 근데 어떤 집단에서 만약에 정부도 뭐 좌지우지할 수 있는 파워를 가진 어떤 뭐 deep state 같은 집단이 있는데 자기들이 열심히 depopulation 인구 감축에 힘을 쓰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아닌 그냥 꺼벙이로 보이는 일개 개인이 아니 이거 자신들의 그런 트릭, 매트릭스 이거를 깨부시려는 내용을 얘기한다? 이랬을 때 엄청난 제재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긴장을 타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걸로 지금 여러분들 그 저기 효소운동 실조증 검색해 보세요.
그게 CJD mad cow disease하고 연결될 수 있다니까요. 예, 제 생각입니다만은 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구리가 인간의 필수 미네랄이라 했는데 이거를 가지고 씨발 무슨 또 저를 뭐 검찰청에 오래 가라 이지랄하고 있어요 지금 세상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걸 싫어하는 무리가 있더라. 어떤 권력을 이용해서 저같이 진실을 말하는 사람들은 자꾸 범죄자로 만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나 그래도 그런 손해를 보면서까지 여러분들한테 자꾸 알려드리잖아요. 여러분들 그걸 잘 하시고 건강하게 사시면 돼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대량 인구 감축이 일어났을 때는 제가 사실 지금 이게 어떤 도로를 가고 있는데 차가 한 대 안 보일 정도로 몇십 분을 달려도요, 이게 서울 시내에서 벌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인구가 만약에 70%가 만약에 사라진다라는 그런 전망치가 맞다 그러면 유엔 보고서에서는 대한민국 인구가 이제 줄어든다라는 그런 보고치 2025년까지. 이 사람들이 뭐를 알고 그런 데젤닷컴에서 그런 거를 내놨을까요? 한번 아시면 그냥 우연은 아닐 것이다. 달파라고 있어요. 또 미 밀리터리 그쪽에서는 이 인구 감축하고 상당히 관련된 애들이 움직인다는 걸 아셔야지. 긁어부스럼 만들지 말라. 힌트를 저는 많이 줬다고 생각합니다. 나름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가만히 내버려뒀으면 됐는데 괜히 해갖고 많은 것들이 이렇게 잘못될 수 있는 부분들 많이 잘 알려드리니까 좀 잘 아시면 좋고, 오늘도 뭐 저는 주제를 정해놓고 유튜브를 찍은 적이 없어요. 그냥 아무거나 사진 하나 올려놓으면 그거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리고 하는데, 자, 왜 이런 얘기를 이 사람이 수년 전부터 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 공포가 여러분들을 잠식하는 거죠. 그 산에 올라갈 때 심장마비 걸리고 이런 사람들 보면 공포가 벌써 잠식돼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어떻게 찍다 보니까 또 시간이 훅 지나갔는데, 이번 모임에 참석 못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은 뭐 여러 방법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니까 이제 산화그래핀의 약점 같은 게 또 나오죠. 여러분들 창과 방패 아시죠? 이 세상에 그 어떠한 방패도 뚫는다. 창이 있다. 이 세상에 그 어떠한 창도 막아내는 방패가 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거짓이거나 둘 다 거짓이거나 둘 다 참이거나 뭐 이상한 답이 나와야 돼요.
자, 그걸 모순이라 그러잖아요. 모순. 어쨌든 이런 것들을 풀어헤쳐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 이왕 내 몸이 오염됐더라도 어떤 거를 했을 때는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것이 있을 수 있지는 않은가? 없을 수도 있지만 있을 수도 있다 이거죠. 그 중에서도 자연계에 존재하는 스펙트럼이 있죠. 근데 우리가 참 UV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좋더라 이거죠. 얘네들이 산화 그래핀의 파장의 어떤 뭐 정보장을 어떻게 전달해 줄 수 있는지, 그리고 뭐 자석의 극과 극은 밀어내듯이 어떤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는 않을까 라고 상상을 해볼 수도 있고, 또 그런 자료가 외국에 보면은 논문으로 나온 게 있다라고 했을 때 한번 또 검색을 해봐갖고 그 번역기를 돌려보면 뭔가가 보이겠죠. 그래서 뭐 UV treatment라고 나오는데, 최근에는 그 UV를 이제 각막 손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제재를 많이 가해놨는데, 그래서 이제 안경, UV에 이제 좀 안전할 수 있는 안경을 착용을 하면서 그런 것에 대해서 대응을 하면 좋지는 않나. 자, 저는 이제 되게 바빠요, 솔직히. 왜냐? 아니, 이거 살아남아도 이게 정말 내가 어떤 이 경제 시스템 하에서 돌아가는 세상에서 아직까지는 내가 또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경제 재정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안전하시라고 뭐 여러 가지 또 아이디어를 내고, 솔직히 안 하면 그만이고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자 그랬으면 안 하면 돼요. 뭐 그냥 알아서 하라 그러고, 저도 그런 소리 듣기 싫고. 아니 이제 차 갖고 이제 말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제가 이거 매달 제가 통장 공개를 다 하고 싶습니다. 이거 지금 300만 원씩 제가 이거를 렌트 비용부터 해서 기름값까지 하면 500만 원씩 내고 있어요, 월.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슨 어떤 개 협작꾼 새끼가 뭐죠? 그 나쁜 짓거리 해먹고 횡령해 먹는 새끼하고 나를 동급으로 취급하려는 사람이 있는 걸 보고 제가 기가 차갖고. 자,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의 목숨은 여러분들의 것인데 남한테 너무 의존을 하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 말도 너무 믿지 마라. 내가 어떤 솔루션을 줬을 때 본인이 한번 찾아보라는 거예요. 제가 언제 내가 아까 전에 제가 너무 기가 찬 게 송침류를 줬어. 이게 좋더라. 안 먹으면 돼. 그냥 가져가세요. 안 먹어요. 근데 이거를 갖고 엄청나게 분노를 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그냥 기가 찬 거죠. 저는 그러는 걸. 아이고, 나 안 먹겠습니다. 제가 이제 표현을 어떻게 했냐면 이거 송침류 내용물을 이제 스티로폼 이런 데다가 떨어뜨렸더니 녹더라. 아니, 스티로폼 녹으면 온몸이 다 녹아, 인간이 먹었을 때 녹아내리지 않냐? 아니, 내가 솔직히 그게 어떤 기전에 의해서 혈전을 녹이나 이런 걸 얘기해 주려다 말아버렸어요. 왜냐? 이런 식으로 상당히 반감을 갖고 얘기를 할 때 처음 보는 사람한테 쏴대듯이 마치 내가 자신을 해치려는 사람인 것냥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한테는 절대 그렇게 좋은 정보를 줄 필요가 꼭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알아서 하셔라 이렇게 얘기한 거고, 그래도 대한민국이 어떤 유구한 역사와 뭐 대조선이라는 곳에서 나오는 정보를 볼 것 같으면 뭐 장난이 아닌데, 우리 유구한 역사. 그리고 제가 봐도 전 세계를 돌아다녀도 이게 대한민국이 한때는 참 세계를 호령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유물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에 대한 사건의 실체적 진실을 아는 사람은 솔직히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가 일부 교수님께서 이제 논문을 발표하거나 이런 걸 보면 실제로 단군에게 와서 그 중국이라는 땅에서 막 절을 하고 가고 이런 내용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거 사마천 이런 데선 그런 얘기를 쏙 빼놨죠. 지들 멋대로 고쳐놓은 거고. 이게 이런 게 역사적인 곳에서 나왔다. 그러니까 세계는 옛날에는 진짜 뭐 one world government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세계가 하나의 그런 인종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뭐 이제 더 말씀드릴 부분은 뭐 이제 없는 것 같고, 지금 뭐 캡처해 놓은 사진이 많지만은 이거를 또 공개했다가는 뭐 여러 가지 제재가 올 거라는 생각하에서 또 하지만 제가 말한 곳에 의미심장한 내용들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11월 달에 모르겠어요. 또 주파수 영역대가 높아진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5G에 대한 어떠한 뭐 이런 것들이 뭐 이렇게 가동이 된다 그랬을 때는 좀 한번 이 산화그래핀이랑 이 5G하고의 어떤 연관관계라든가 또 우리 몸의 하나의 그런 안테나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몸에 어떤 중금속이 많이 있을 때는 어떤 대전체가 돼 갖고 RF radio frequency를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닌가 했을 때는 이게 어떤 뭐 자연발화 이런 것도 예전에 TV에서 뭐 본 적이 있는데, 이 기술이 정말 오래전부터 2차 세계대전 이전부터 나왔었던 기술이라 그러면은 어떤 아까 전에 다르파라든가 여러가지 밀리터리에서 진짜 충분히 사람들에게 또 시험을 했을 수 있는 부분이, 뭐 제가 MK 마인드 컨트롤 울트라 CI에서 했던 뭐 그런 부분도 말씀드렸지만 있었던 것은 아닐까, 한번 또 상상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요까지 말씀드리면서 참여를 못하는 분들한테 너무 안 됐다. 아유, 좀 그렇죠. 세월호에서도 이제 탈출할 시간이 점점 점점 이제 골든타임을 놓쳤다 그러면서 배가 나중에는 정말 탈출할 수 없을 정도의 기울기까지 오는 그런 시간이 또 이제 째깍째깍 다가오고 있어서 저는 있는 것은 아닌가. <clears throat> 현재 보이고 제 눈에는 보여서 이렇게 좀 긴장을 타고 있는데 아직도 천하태평인 사람들이 있더라. 모르니까 그래요. 당장 뭐 수영장에서 수영하고 있는데 누가 조수를 한 마리, 상어를 한 마리 풀어놨는데 바로 뒤에 있는데 모르니까 그냥 느긋하게 헤엄을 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저는 누군가는 이제 베이워치라 그래갖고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상어가 다 상어 삼각 지느러미가 보이니까 외치겠죠. 조심하라고. 그 사람은 물장구 하느라고 못 들으면 그냥 마탱이 가는 거고. 하여튼 뭐 그런 시간이 오는 것은 아닌가라는 좀, 알아들으실 분은 알아듣고, 깨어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요까지 할게요.